안녕하세요, 정보처리 기사 여러분. 드디어 Python 첫 번째 시간입니다. Python 기본 문법 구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코딩하지 않습니다. 코딩하는 환경이나 실습 환경 같이 하지는 않지만 여러분 화면으로 강의 수강하시고 가지고 계신 유인물에서 그래도 꼼꼼히 문법 정리 꼭 하셔야 됩니다. 자, Python의 기본 문법과 관련해선 저희가 코딩을 같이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실행 환경에 대한 이해는 어느 정도 하셔야 됩니다. 자, Python 뭐라고요? 인터프리터형 언어라 그랬죠? 자, 그럼 이 인터프리터형 언어인 Python과 관련해서는 어떻게? 자, 여기에서 보시는 셀 프롬프트, 그죠? 자, 이 프롬프트에 자, 다음과 같이 print hello python 이라고 입력을 엔터하면 바로 실행 결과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게 대화형 셀에서, 즉 프롬프트 환경에서 Python을 실행을 하는 거죠. 즉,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처리를 하는 거죠. 자, 내가 입력한 명령문이 실행돼서 결과를 보이게 하고 그 다음 명령. 그렇죠? 자, 그 대신 이렇게 했을 때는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치신 명령이 어떻게 해요? 관리가 안 되는 거죠. 저장이 안 되죠. 자, 그래서 모듈 단위로 Python을 코드화해서 저장을 시킵니다. 즉, Python 명령어들, 함수들을 적고 자, 저장하기 해서 .py라는 코드를 생성시키는 거죠. 자, 저희는 번역 과정을 알기 때문에 이걸 뭐라 그래요? 아, 소스 코드, Python 소스 코드라고 얘기합니다. 자, 모듈 단위로 실행을 해서 개발해 둔다. 저 모듈 단위로 명령어를 묶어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나중에 추후에 Python 실행한다라고 해서 Python 소스 코드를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저 작성했던 부분이 결과가 한 번에 자, 연결되어서 출력이, 영향이 받은 결과가 연계되어서 출력이 되겠죠. 자, 그럼 Python에서는 뭐 다른 언어와 여러분이 조금 특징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자, 세미콜론 제가 C나 자바 할 때는 여러분 세미콜론입니다. 여러분 세미콜론입니다. 강조했죠. 자, Python에서는 세미콜론을 붙이지 않아요. 붙일 필요가 없죠. 왜냐? 여기가 끝이야 라고 해서 엔터 기호가 의미가 있는 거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Python에서는 세미콜론 붙이지 않고요. 자, C, 자바에서는 여러분 중괄호, 여러분 블럭이요 강조했죠. 자, Python에서도 관련 있는 코드 영역을 묶습니다. 그런데 중괄호 하지 않고 들여쓰기, indent를 통해서 블럭 영역을 표현을 한 거야.
저 들여쓰기, 뭐 스페이스바도 좋고요. 탭키도 좋고요. 일정 영역 공간에 대한 코드의 묶음이 표시가 되는데 중괄호 안 쓴다, 세미콜론 안 한다가 코드를 딱 보시면 아, 이거 파이썬 코드구나 라고 여러분 알 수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소스 파일에서 py 이걸 뭐라 그러냐면 스크립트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일련의 명령어들의 묶음입니다. 자, 그래서 대화형 셀인 Hello Python 출력을 한번 해보자. 프린트 함수예요. 그죠? 예. 자, 얘를 한 줄 한 줄 실행시킬 수 있는 여기 뭐예요? 파이썬 명령어를 기다린다, 실행할 준비를 한다라고 해서 파이썬 프롬프트고요. 명령어 입력해서 수행 결과까지 볼 수 있는 셀이고, 자, 이렇게 터미널, 그죠? 콘솔 화면 보이시죠? 자, 여기에 명령어 입력하는 겁니다. 그죠? 자, 이런 환경에서 수행을 하셔도 좋겠고 프롬프트 환경이고요. 자, 스크립트에서 자, 이렇게 코드를 저장을 하고 실행을 따로 수행을 하는, 그죠? 예, 프롬프트 환경을 여러분이 뭐 파이썬 IDE 환경인데요. 전반적으로는 종류가 매우 다양해요. 툴이니까. 자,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IDLE 화면. 아, 여기서 입력하고 저장하면 되겠구나. 뭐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IDE 화면, 그러니까 개발을 수행하고 바로 결과를 볼 수 있는, 또는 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툴인데 PyCharm이라는 뭐 이런 IDE 환경. 좀 더 자연스럽게 프로젝트 단위로 관리할 수 있는 뭐 VS Code나, 자, 이런 것들은 개발 환경이고요. 저희는 파이썬 문법. 자, 실기에서는 여러분 소스 보고 결과를 적으세요. 또는 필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결과는 뭐 이런 문제를 할 때는 자, 이렇게 모듈 단위 스크립트형 문제가 문제의 본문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정확하게는 앞에서 본 것처럼 프롬프트에 한 줄 한 줄 입력을 하는 이 상황, 스크립트형 언어인데, 자, 저희가 그래도 뭔가 관련되어 있는 처리의 결과물 또는 진행사항을 묶었다 그랬을 땐, 자, 시험 문제에서는 스크립트형이 나올 거라는 거죠. 자, 저희가 본강의에서 비교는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정보 처리에서 다루고 있는 C, C++, 자바, 파이썬 언어의 기본 출력 예제, 콘솔 화면의 출력 예제. 자, 반가워, Hello C, 그쵸? 예, Hello C++, Hello Java, Hello Python 기본이죠. 자, 이거 이해하면 자, 드디어 파이썬 입문했고 시작이 반이라는 거 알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굳이 비교하는 이유는 뭘까요? 파이썬이 직관적이고 심플하고 문법이 쉽다.
또는 스크립트 언어의 특징은 이런 식의 언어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요. 그렇죠? 자, 저희 C, 자바 할 때 너무 어려웠어요. 문법 구조, 기본 구조 보느라. 자, C 언어는 메인 함수죠. 메인 함수부터 실행이 시작되고 끝나요. 그렇죠? 이렇게 제어가 들어가요. 자, printf라는 함수가 출력 기능을 해서 자, 저희가 C 언어에서 꼼꼼히 배웠기 때문에 자바에서 print, println method 학습을 그렇게 깊이 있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코드로 봤죠. 자, C++는 C 언어의 문법 100%가 반영되어 있어요. 굳이 C++ 언어를 따로 학습을 하실 일은 그렇게 따로 학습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래도 문제로 출제가 된 걸 코드를 정도 보는 것만으로도 분석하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자, 차이점 뭔가요? 아, 여기서도 메인 함수 있네? 근데 출력하는데 얘는 printf 썼는데 얘는 cout 객체. 얘 도움으로 출력을 하나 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자바는 워낙 익숙하니까 자, 테스트 클래스 상에서 main method가 있으면 여기서부터 실행 클래스의 main method의 결과를 여러분이 제어의 시작으로 보고 출력하는 정도의 수준 문제가 우리가 경험하는 거죠. 자, 파이썬 아유, 끝이네요. printf, cout, print, println 부자연스럽게 저희가 표현했는데 이거 간단하네. 프린트 가로 열고 닫고 뭐예요? 함수구나. 자, 그러면 출력이 되는구나. 그죠? 예, 저희는 C 언어의 printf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문법적인 구조 상황에서 자, 기본 구조적인 기본 문법에 없다라는 거예요. 파이썬은. 그죠? 되게 직관적이라는 거죠. 그죠? 자, 해당 수행 단위 자체가 이렇게 명령문 하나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썬이 쉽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낯설어요, 저희는. 저희 정보처리 자격증 때문에 접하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좀 파이썬에 대한 흥미를 주고 싶은데 좀 안타까워요. 자, 파이썬은 이거 여러분 학습하시면 끝! 기본 문법 끝입니다. 자, 다시 얘기하면 빈칸에 적으세요에 만약에 키워드가 있으면 여기 오타나시면 안 돼요. 자, 이게 다예요. 자, 파이썬에서는 35개의 키워드 예약어가 있고요. 자, 오타나면 안 된다. 변수 이름, 함수 이름으로 쓸 수 없다가 이겁니다. 키워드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당연히 대소문자 구별하고요. 자, 대소문자 구별해서 여러분이 좀 주의 깊게 보실 부분은 파이썬이 C나 자바랑 뭐가 다를까라고 했을 때 이게 뭐죠? false, true.
자, passthrough는 C++이나 자바에서 여러분 배우셨는데, 자, 주의할 점 뭐예요? F 대문자, T 대문자. 자, 자바에서는 뭐예요? 소문자. 그쵸? 자, 이게 예약어라는 거예요. 대소문자 구별. 자, 다른 거에서는 대소문자 뭐 none이라고 나와 있는 이 부분 빼고는 없고요. 다 소문자이고요. 익숙한 것도 많이 보여요. 그죠? 여러분 알고 계시는 키워드 if. 아, if문 있구나. for문 있구나. 그죠? 예, 그럼 당연히 while문도 있겠네 라고 해서 눈에 들어오시는 이러한 예약어 명령문들, 명령 구조들 접하실 수 있고요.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or, 소문자, and, 또 뭐 있겠습니까? Not. Not and or가 마치 SQL처럼 not and or로 연산자가 아니고 저렇게 not and or가 사용되는 키워드네. 자, 질문들을 수업하시다가 많이 하시는데, 자, if의 하위절, if else, 자, 그리고 또 다른 else if의 스펠링 확인하세요. elif. 그죠? 자, 요 정도 키워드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의미만 파악하면 Python 공부 다 한 거예요. 기본 문법. 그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키워드라는 게 있다라는 걸 그래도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 자, 그래도 저희가 표준 입출력 정식적인 단원에서 수업하기 전에 그래도 출력 결과는 봐야 되니까 잠깐 표준 출력 함수인 프린트에 대해서 결과를 볼게요. 자, 수업 진행하면서 여러분이 직접 코딩하고 실행하는 환경 구축하는 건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종이로 학습을 하고 계시는 분들, 영상으로 학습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코드 경험이 많이 없으시니까 제가 이렇게 Python 코드 예제를 조금 가능하면 짧게라도 많이 제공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수행하시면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해서 제가 검증하고 유인물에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아마 결과 보시면 Python은 직관적이기 때문에 아, 이 내용이 그렇게 출력되는구나. 그죠? 이렇게 처리되는구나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출력 함수 프린트는 뭐예요? 아, 콘솔 출력, 터미널 출력. 그죠? 예, 출력한다. printf 해서 자, 일단 단일값 값 하나 출력할 때 어떻게 쓰면 돼요? 가로 안에 자, 출력할 대상을 적으면 되네요.
자, 문법적으로 딱딱하게 학습을 해야 되는 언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Python은 코드를 많이 보시면서 아, Python은 이렇게 해서 출력이 되니까 문법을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역으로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100 단일값 100 출력되고요. 정수, 수치 이죠. 3.14 실수이죠. 자, 쌍따옴표 대문자 A 한 글자. 쌍따옴표 정보 처리. 쌍따옴표, 홀따옴표 얘기는 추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출력되네. 자, 여기에 true나 false 있네요. 자, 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뭐냐라고 했을 때, 아, 스칼라 값이라고 해서 자, 정수상수, 실수상수, 문자열 상수 출력하고 true나 false인 논리상수, 논리값 상수도 이렇게 단일적으로 출력 가능하다. 그죠? 자, 그러면 단일값을 여러 개를 한 번에 출력할 수는 없을까요? 라고 하면 이렇게 출력할 수 있어요. 간단해요. 쉼표. 10 출력하고 2 출력하고 싶다. 쉼표, 콤마입니다. 콤마, 쉼표. 마침표가 아니고 쉼표 하면 10 쉼표 2 하면, 자, 여러분 그래도 이 얘기는 좀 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출력 결과를 모르니까. 10 쉼표 2 하면 여기 한 칸 띄어요. 쉼표. 저 나열. 저 나열 연산자로 출력을 하면 한 칸씩 띱니다. 여러 개를 출력하면. 자, 정보 처리 합격하면 여기도 반드시 붙이면 안 되고 한 칸 띱니다. 뭐 시험지에 만약에 이렇게 표시하면 안 되고요. 조금 넉넉하게 공간을 표시하면 되는 건데, 아, 이렇게 쉼표로 여러 개 출력하면 되고, 프린트 간단하네. C자바에서 쓴 거보다 간단하네. 그렇죠? 네. 자, 여러 개의 값을 묶어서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 이 묶음을 어떤 묶음을 할 거냐에 따라서 좀 다른데, 자, 리스트 간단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각가로 대괄호죠. 네. 자, 대괄호 내용도 동반해서 출력을 합니다. 실제로 객체 출력하는 거예요. 자, 연산의 결과 출력하면 뭐예요? 10 더하기 2는 12. 그죠? 예, 문자열 연결한 거 아니니까 계산이 되고요. 자, 문자열 연결 이렇게 플러스. 자, 이거는 산술 연산, 이건 산술 숫자에 대한 연산 결과 출력. 그냥 연결 연산 이렇게. 그죠? 자, Python을 보고 나면 자바 문법이 엄청 헷갈려요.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릴 수 있는 거, 드리고 싶은 건 강조하지만 C, 자바 꼼꼼히 확실히 안 상황에서만 Python 시험 보기 직전에 정리하시는 겁니다. 안 그러면 세계 언어 너무 혼란스럽고 다른 학습하시는데도 방해가 돼요. 그죠? 자, 그럼 출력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입력도 하고 싶겠죠. 표준 입력. 키보드로부터 사용자가 특정 값을 입력받아서 프로그램에 영향을 미치는 거. 자, Python 사용자의 입력값을 전달받아 바로 출력 한번 해볼게요. 자, 입력값을 어떻게 입력해요? 키보드로. 키보드로. 자, 필기에서 생뚱맞게 input 함수가 출력이 제일 처음에 됐어요. 그죠? 예. 자, input 이렇게 씁니다. Input 그럼 실행을 하면 엔터 치시면 화면에 커서가 있고, 그렇죠? 여러분이 커서를 두시고 입력을 하시면 돼요. A 엔터. 그러면 그 엔터 친 게 value에 들어가서 value를 출력하는 거죠. 직관적이네. 입력한 걸 저장했다 출력하네. 전달받아서 자, 변수에 전달받아 바로 출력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니, 혼자 아무것도 안 하고 진행을 안 하고 있으면 어떻게? 아이고, 여기가 A입니다. 네. 그래서 안내 메시지 있습니다. 안내 메시지. 자, 값을 입력하세요. 아, 친절하게 input 안쪽에 이렇게 메시지를 출력하면 결과 화면에 나오고요. 입력은 해야죠. input 함수 하는 일이. 자, 10 입력하면 10이 value에 저장됐다가 나는 value를 찍겠다. 이렇게. 그죠? printf와 input 함수. 뭐 특별히 함수 이름이 어렵지는 않죠. 자, 이렇게 해서 입력과 출력, 표준입 출력의 가장 기본적인 걸 봤고요. 자, Python과 관련해서 기본 문법 굳이 본 건 강조드리고 싶은 거 꼽으라면 딱 세 가지입니다. 그쵸? 자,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와 관련해서 주석이 뭔지는 구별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 시험 문제에선 객관식에선 나오겠지만 실기 시험에선 주석 표현이 코드에 많이 되지는 않습니다. C, 자바도 마찬가지고 Python도 그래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뭐예요? 샵. 다르죠? C, 자바는 슬래시 슬래시인데 얘는 샵. 해시기호입니다. 자, 그러면 한 줄 주석이고요. 영역 주석은 조금 생뚱맞아요. 홀따옴표 3개 영역에 하면 여러 줄 주석 또는 쌍따옴표 몇 개? 3개 하면 그 영역은 주석. 비실행된다라는 게 좀 다른 언어와의 차이점이고, 그렇죠? 자, 세미콜론 없어요. 문장 마무리 없습니다. 해도 에러는 아니에요. 해도 에러는 아니에요. 근데 세미콜론을 굳이 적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한 줄에 두 문장 이상을 나열하고 싶을 땐 세미콜론 적기도 합니다. 말을 잘 파악하셔야 되겠죠. 자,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게 제어문 학습하실 땐 들여쓰기.
그렇죠? 자, 또는 아예 처음에 변수를 쓸 때도 한 칸 띄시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자, 블록 구성을 하는 건데 쉽게 얘기하면 콜론 엔터 치면 다음 줄은 반드시 들여쓰기가 에디터에서 자동으로 되고요. 그렇죠? 같은 블록 내에서 들여쓰기 칸수는 같아야 돼요. 한 칸이면 한 칸, 두 칸이면 두 칸, 그렇죠? 탭이면 탭. 대부분 탭키나 스페이스바 4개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게 정해진 건 아니고 같은 레벨이면 되고요. 공백했다, 탭했다 하면 안 돼요. 자, 섞이면 안 돼요. 자, 이런 거예요. 저희가 아직 학습하기에는 조금 제어 부분까지 가야 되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여쓰기 되어 있는 거 보이죠? 그죠? 예. 그러면 뭐예요? 아, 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은 블럭이구나. 어디에? 이 상단에 종속되어 있는, 관련되어 있는, 그죠? 여기가 탭일 수도 있고 스페이스바 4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printf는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아, for문과 동등한 수준에서 처리가 되는구나. 자, 이게 C 자바일 땐 뭐예요? 중괄호 열고 닫고 강조 엄청 했죠. 그죠? 얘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생략된 게 아니고 원래 들여쓰기 하고 중괄호 블럭 없습니다. 코드 영역에. 자, 블록 반드시 들여쓰기 한다. 블록 구성은 중괄호 안 한다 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Python 기본 문법을 살펴봤고 바로 어떻게 해요? 자, 그 다음 Python의 다음 과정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